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심쩍은 비트코인의 땡칠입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이제 더마르스 프로젝트의 아이이오를 기다리고 계실 텐데요. 그 아이이오와 관련해서 참여하기 위해서는 이더리움 mainnet에 유에스디티를 마련해 주셔야 되는데요. 그 유에스디티를 만드는 방법에 관해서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먼저 지금 화면 보시면 영상 시청 권유 대상입니다. 더마르스 프로젝트의 화성인 NFT 홀더분들이 아이이오에 참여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분들 대상으로 만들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지갑 조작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 네, 이 영상 보시면 누구든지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안전하면서 비교적 저렴하게 코인을 옮기고자 하시는 분들, 네, 사실 뭐 자신이 어떤 지갑에 어떤 자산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이더리움 mainnet에 유에스디티를 만드는 방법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런데 이번 영상에서는 그나마 가장 대중적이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할 것이다 라고 예상되는 그 루트, 그리고 비교적 가장 저렴한 루트를 이용해서 이더리움 mainnet에 유에스디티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다뤄봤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한글 거래소 엠이엑스씨를 이용한 방법은 제가 따로 블로그를 이용해서 글을 써 놓을 텐데요. 그 방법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먼저 챕터 원입니다. 수수료 비교와 과정인데요. 먼저 루트는 일 번, 이 번, 삼 번으로 제가 크게 나눠봤습니다. 일 번 루트는 업비트에서 MEXC 그리고 메타마스크로 가는 한글화된 과정이고요. 그리고 이 번 경로는 업비트에서 해외 거래소인 한글을 지원하지 않죠. 에프티엑스 그리고 메타마스크로 가는 이 경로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업비트에서 이더리움을 바로 메타마스크로 보내서 메타마스크 자체에서 swap을 하는 과정인데요. 어, 이 경우 같은 경우에는 수수료를 한번 보시면 삼만 팔천칠백 원 이상이다 라고 나오죠. 이런 것들은 이제 제가 자료를 만들 때 기준으로 이렇게 가격이 나온 것이고요. 아마 여러분들이 실제로 유에스디티를 만드실 때도 이렇게 나와 있는 수수료와 대동소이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 이번 과정에서는 제가 저렴한 루트를 이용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업비트에서 에프티엑스 그리고 에프티엑스에서 메타마스크로 가는 이 경로를 이용할 것이라고 이제 말씀드립니다. 이 영상 하나만 제대로 천천히 따라오시면 누구나 다 하실 수 있을 것이기 때문에요. 업비트에서 트론을 살 수 있는 정도의 실력만 가지고 계시면 누구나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과정 보시겠습니다. 네, 초심자분들은 아마 많이들 궁금하실 겁니다. 일 화성인 엔에프티를 가지고 있는 경우엔 나는 얼마나 사야 될까? 나는 트론을 어느 정도 사서 옮겨야 되나요? 이런 질문들을 하실 텐데요. 한번 구체적으로 환율부터 보시겠습니다. 최근에 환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천삼백오십 원 가량 되는데요. 어, 붉은색 네모 표시 보시면 아이이오를 참여하기 위해서는 일 화성인 엔에프티당 삼백 유에스디티가 필요한데요. 삼백 유에스디티가 삼백 달러죠. 삼백 달러가 현재 환율 기준으로 우리나라 돈으로 보신다면 한 사십만 원 정도 됩니다. 사십만 원 정도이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일 화성인 엔에프티의 소유자라면 삼백 유에스디티가 필요하고 넉넉하게 한국 돈으로 사십오만 원 정도 업비트에서 트론을 구매하시면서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근데 그러면 이 화성인 엔에프티인 경우에는 어떻게 할 것인가? 네, 제가 이제 추천드리는 금액입니다. 여러분들 좀 타이트하게 진행하셔도 문제는 없을 겁니다. 일 화성인 엔에프티는 사십오만 원, 이 화성인 엔에프티는 팔십오만 원어치, 그리고 삼 화성인 엔에프티는 백이십오만 원어치 트론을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여기서 이제 삼 번 같은 경우에는 백이십오만 원이니까 백만 원이 넘어가죠. 여러분들 백만 원이 넘어가는 경우에는 업비트에서 외부로 출금을 할 때 트래블 룰 적용에 따라서 심사받지 않은 경우에는 출금이 거절될 수 있으니까요. 백만 원 이상 옮기시는 경우에는 백만 원 미만으로 몇 번에 나눠서 옮겨 주시면 되겠습니다. 옮긴다라고 하더라도 수수료가 크진 않습니다. 일 트론의 가격이 뭐 백 원이 채 안 되기 때문에요. 두 번에 나눈다라고 하더라도 이 트론의 수수료밖에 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위험하게 백만 원 근처로 옮기시지 마시고요. 조금 안전하게 한 팔십만 원, 칠십만 원 선에서 두 번, 세 번에 나눠서 백만 원 이상이신 분들은 네, 그렇게 옮겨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챕터 삼 번입니다. 사전과정 복귀인데요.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들 한번 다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엔에프티 보유에 따라서 업비트에서 트론 구매 액수가 결정되죠. 제가 방금 전 화면에서 말씀드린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 번에서 비교적 저렴하면서 그리고 안정적인 업비트에서 에프티엑스로 갔다가 에프티엑스에서 메타마스크로 옮겨가는, 그리고 이 메타마스크의 경우에는 팔월 이십오일 날 스냅샷 된 그 지갑을 이용해 주셔야 된다는 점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스냅샷 된 메타마스크로 유에스디티를 만든다 라고 했을 때 가스피를 제외하고 그리고 거래 수수료를 제외하고 이체 수수료만 비교했을 때 약 이천 원 미만의 매우 저렴한 방법이다 라는 점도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삼 번 mrst 구매 시 약간의 이더리움이 필요합니다. 이 부분은 아까 말씀드리지 않았는데요. 네, 저희가 나중에 이더리움 mainnet의 유에스디티를 통해서 뭐 쉽게 말하면 구매하는 과정인데요. 조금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유에스디티를 더마르스 팀의 지갑으로 보내셔야 되는데 그때 약간의 이더리움 수수료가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메타마스크에는 약간의 이더리움이 필요한데요. 이 이더리움을 만드는 방법도 제가 고정 댓글로 안내를 드려 놓겠습니다. 그리고 사 번입니다. 업비트에서 원화 입금 후 이십사 시간이 경과되어야 가상자산이 외부로 출금이 됩니다. 이런 부분들 참고해 주시고요. 조금 넉넉하게 구월 삼십일보다 며칠 전에 업비트에 원화 입금을 시켜 놓으시고요. 그리고 이십사 시간이 경과한 이후에 제 영상 봐주시면서 차근차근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인 과정입니다. 업비트에서 먼저 트론을 매수해 주셔야 되는데요. 티알엑스가 트론입니다. 트론을 매수해 주셔야 되는데요. 이렇게 매수하는 과정은 제가 생략하겠습니다. 누구나 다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니까요. 다만 여기서 일 화성인 엔에프티 소지자라면 아까 말씀드렸죠. 똑같은 내용입니다. 사십오만 원 정도 넉넉하게 구입을 하시길 제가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화성인, 삼 화성인에 따라서 조금 더 넉넉하게 제가 추천드리는 트론의 구매 가격이고요.
요만큼만 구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트래블 룰 때문에 백만 원 이상인 경우에는 한 번에 해외 거래소로 뺄 수 없으니까 등록을 시켜놓고 한 번에 빼시거나 아니면 여러 번에 나누어서 해외 거래소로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업비트에서 트론을 매수하는 과정에 대해서는 마치겠고요. 네, 챕터 오 번입니다. 업비트에서 에프티엑스로 트론을 이동시키는 과정인데요. 어, 먼저 에프티엑스 계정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고정 댓글 보시면 요거 가입하는 방법 매우 자세하게 나와 있고요. 네, 업비트에서 에프티엑스로 출금을 하기 위해서는 에프티엑스에서 트론의 입금 지갑이 필요합니다. 제가 링크로 남겨드린 에프티엑스 거래소로 가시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이런 화면이 나오지 않는다 라고 하시면 지금 노란색으로 표시한 요 좌측 상단에 에프티엑스라는 글자를 눌러주시면 이런 화면이 보이는데요. 이 화면에서 다시 한번 노란색으로 표시된 deposit이라는 부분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눌러주시면 어떤 화면 나오느냐? 네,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요. 가장 아래쪽에 cryptocurrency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 부분 클릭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 화면에서 검색창이 하나 보이는데요. 이 검색창에 티알엑스라고 검색을 해 주시면 아래쪽에 빨간색 아이콘인 트론이 보입니다. 이렇게 빨간색 아이콘으로 나온 트론을 선택해 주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노란색 네모 박스 쳐진 카피라고 쓰진 부분 있죠. 네, 저 부분을 마우스로 한 번만 클릭해 주시면 에프티엑스에서 내 트론의 입금 지갑 주소가 복사된 상태입니다. 이렇게 한 번만 눌러 주시고 업비트 화면으로 다시 가시겠습니다. 네, 업비트 화면입니다. 이 상태에서 화면에서 표시된 입출금 버튼이라고 보이시죠? 입출금 버튼 한번 클릭해 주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요. 아마 저 화면과 똑같지는 않을 겁니다. 그런데 따라와 주시면 똑같은 화면이 뜰 겁니다. 먼저 검색창에 트론이라고 검색을 해 주시고요. 그러면 아래쪽에 트론이 하나 보일 텐데요. 이 부분 붉은색으로 네모친 부분 클릭해 주시면 가운데처럼 화면이 바뀔 겁니다. 이 상태에서 트론 입출금이라는 글자 옆에 방금 붉은색 박스친 mainnet이라는 글자 확인해 주시고요. 이렇게 mainnet이라고 쓰여만 있으면 됩니다. 네 번째로는 출금 신청이라는 버튼을 눌러 주시면 되겠습니다. 출금 신청 눌러 주시고요. 그 다음번에는 출금 방식을 선택해 주셔야 되는데요. 일 번에서 출금 방식은 일반으로 설정해 주시고요. 그리고 출금 가능은 내가 가지고 있는 트론의 개수, 내가 아까 전에 산 트론의 개수가 나오는데요. 이 부분도 확인해 주시고, 네, 그리고 출금 수량에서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트론의 전부를 에프티엑스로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최대를 눌러서 전부 다 에프티엑스로 보내볼 거고요. 가장 아래쪽에 출금 수수료가 나오는데요. 출금 수수료는 일 트론이고 일 트론은 백 원이 채 안 되는 가격이니까 굉장히 저렴하다라는 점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요. 스크롤 조금만 내리셔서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으로 들어갑니다. 네, 이 상태에서는 확인해 주실 것들 한번 보겠습니다.
받는 사람 주소란에 저희가 아까 전에 에프티엑스에서 클릭을 해서 복사해둔 그 주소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커서 옮겨 주시고요. 컨트롤 V 이용해서 붙여 넣어 주시면 됩니다. 붙여 넣어 주시고요. 다음 칸에 동일한에 체크를 하신 후에 스크롤을 쭉 내리셔서 출금 신청 버튼이 있을 겁니다. 그 출금 신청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요. 네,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마지막으로 확인하는 단계입니다. 붉은색으로 표시된 부분 출금 신청 확인이라고 되어 있고요. 받는 사람 주소란에 있는데 여기에 적힌 주소가 에프티엑스의 내 트론 입금 지갑 주소가 맞는지 확인을 해 주시고요. 출금 수량도 내가 설정한 게 맞는지 확인을 해 주시고 아래쪽에 두 번째 카카오페이 인증하기 버튼을 눌러서 각자 여러분들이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해 주시면 모든 출금 신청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네, 그러면 다음 화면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보신 화면은 출금이 완료된 상태는 아니고요. 출금 신청은 들어갔고 출금이 진행 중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네, 요런 것들에 관해서 출금 시간은 어느 정도 소요되느냐. 저 같은 경우에는 업비트에서 에프티엑스로 트론을 출금할 때 약 사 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입출금 결과 확인은 어떻게 하는 것인가? 에프티엑스로 가셔서 내 지갑을 보시면 되겠죠. 네, 에프티엑스 화면입니다. 어, 이 상태에서 제가 노란색 박스로 표시한 월렛 눌러주시면요. 아래쪽에 푸른색으로 된 포트폴리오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포트폴리오 한번 눌러주시고, 네, 저는 디스플레이 프로라는 화면을 활성화시켜서 보겠습니다. 이 부분 클릭해 주셔서 활성화시키신 뒤에 어, deposit이라는 부분의 글자를 클릭해 주시면요. 아래쪽에 제가 방금 입금한 이 트론의 입금 상태가 나옵니다. confirmed라고 나오니까 입금이 완료된 상태겠죠. 그렇다면 이제 업비트에서 에프티엑스로 트론을 옮기는 과정은 모두 끝났고요. 이제 이 트론을 유에스디티로 바꿀 차례입니다. 네, 챕터 육 번입니다. 에프티엑스에서 트론을 유에스디티로 바꾸는 과정인데요. 네, 지금 에프티엑스 화면에서 가장 위에 노란색 박스 하나 나타났는데요. 이 돋보기 모양 옆에 티알엑스 유에스디티라고 검색을 해주시면 아래쪽에 티알엑스 슬래시 유에스디티라는 메뉴가 보입니다. 이 부분 클릭해 주시면요. 업비트에서 송금받은 트론을 유에스디티로 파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부분에선 볼 것 없고요. 스크롤을 쭉 내려주시면 네, 이렇게 생긴 오더 창이 가운데 하단에 보입니다. 근데 이 상태에서 기본적으로 설정이 buy 티알엑스라고 되어 있으실 건데요. sell 티알엑스로 바꿔주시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 마켓 오더라고 제가 표시를 해놨습니다. 사실은 기본 세팅은 limit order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네, 그런데 이제 트레이딩에 익숙하지 않으시거나 혹은 단순히 환전 용도로 이용하실 분들은 이렇게 마켓 오더로 바꿔주시고 해주시길 제가 추천드립니다. 저는 마켓 오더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이번 네모에서는 내가 매도할 트론의 개수를 정하실 수 있는데요. 저는 육천백십 개의 트론이 있고요. 이거 전부 다 유에스디티로 바꿔보겠습니다. 저는 백 퍼센트라는 글자를 눌러서 전량 다 입력을 했고요. 가장 마지막으로 하단에 사 번 sell 버튼 눌러서 거래를 완료시킬 수 있습니다. 저희는 market order로 했기 때문에 이 sell 버튼을 누름과 동시에 유에스디티가 생길 겁니다. sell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네, sell 버튼 눌렀으면 이제 유에스디티가 생겼는지 확인해 봐야 되겠죠. 마찬가지로 FTX 화면 우측 상단에 wallet 눌러주시고요. 포트폴리오 눌러주시고 그 다음번에는 밸런스 눌러주시면요. 하단에 유에스디티라고 들어와 있습니다. 네, 밸런스가 이제 제 유에스디티의 잔고인데요. 사백 점 팔사 유에스디티가 있다는 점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생긴 유에스디티를 메타마스크로 보내는 일만 남았습니다. 다음 챕터 가시겠습니다. 네, 챕터 칠 번입니다. 이제 에프티엑스에서 유에스디티를 메타마스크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그 전에 내 메타마스크의 주소를 알아야 되겠죠. 네, 각자 여러분들 팔월 이십오일에 스냅샷이 진행될 혹은 시간에 따라서 진행이 된 그 지갑의 주소를 따오셔야 되는데요. 그 지갑으로 로그인을 해주시고요. 지금 표시된 이 부분, 이 부분을 클릭해 주시면 내 메타마스크의 지갑 주소가 복사됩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FTX 거래소로 돌아가겠습니다. 네, FTX 거래소로 돌아왔고요. 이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우측 상단에 wallet 눌러주시고 포트폴리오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밸런스 눌러주시고 마찬가지로 하단에 USD 테더라고 있습니다. 이게 유에스디티인데요. 이렇게 네모 쳐진 것 옆에 다시 한번 네모가 생겼죠. withdraw라고 생겼는데요. 이 버튼 다시 한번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버튼 눌러주시면요. 네, 요런 화면이 뜨는데요. 네, 여기서 이제 세팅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이 여기서 실수를 하실 것 같고요. 하나하나 차근차근 잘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첫 번째 노란색 출금할 유에스디티의 수량을 입력하는 부분인데요. 네, 저는 사백 점 팔사 유에스디티가 있으니까요. 오른쪽에 max 버튼 눌러서 전량 다 메타마스크로 옮겨 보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USDT address라는 메뉴가 있는데요. 이 부분에서는 제가 방금 메타마스크에서 복사한 내 지갑 주소를 컨트롤 V 이용해서 붙여 넣어 주시면 되겠고요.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반드시 이더리움 mainnet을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Withdrawal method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더리움 이알씨 이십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 선택해 주셔야 된다는 점 꼭 명심해 주시고요. 선택해 주시고 그리고 그 다음번에 대략적인 fee가 나옵니다. 일 USDT 정도 들어간다니까 저는 한 삼백구십구 유에스디티를 메타마스크에 받게 되겠죠. 네, 그리고 가장 마지막에 하단에 withdraw라고 있습니다. 이 부분 클릭해 주시면요. 이제 출금 신청은 모두 완료된 부분이고요. 이 상태에서 wallet 눌러주시고요. 포트폴리오 눌러주시고 그리고 디스플레이도 프로로 봐주시고요. 그리고 withdrawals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 클릭해 주시고요. 그리고 가장 하단에 보시면 네, 내 유에스디티가 어디로 얼마나 빠져나가고 있는지 상태가 나오는데요. 지금 status 상태가 requested라고 나와 있습니다. 아직 요청만 들어간 상태고요. 아직은 완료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출금이 완료되기까지 대략 한 삼 분 정도, 삼 분 정도 걸렸었는데요. 여러분들 너무 조바심 가지시지 마시고요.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만 해주시면 삼 분 후에는 내 메타마스크에 유에스디티가 들어와 있을 겁니다. 다음 화면 보시겠습니다. 네, 삼 분 후에 제가 똑같은 메뉴를 다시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Status 상태란에 컴플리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내 메타마스크로 유에스디티가 들어온 상태일 겁니다. USDT 이렇게 되면 내 메타마스크로 유에스디티가 들어온 상태일 겁니다. 메타마스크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메타마스크 켜주시고 아래쪽에 보시면 삼백구십구 점 팔사사육팔 유에스디티가 있습니다. 수수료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약 일 유에스디티가 소모되었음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여러분들은 혹시나 유에스디티가 보이지 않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챕터 팔 번까지 끝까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챕터 팔 번 가시겠습니다. 네, 챕터 팔 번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유에스디티라는 토큰을 미리 추가를 해둬서 이렇게 보이는데요. 아직 땡칠이 네가 가르쳐준 방법대로 했는데 나는 유에스디티가 보이지 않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표시한 이더리움 mainnet인지 확인을 해주시고요. 아니라면 이더리움 mainnet으로 바꿔주시고요. 그리고 지갑 하단에 토큰 가져오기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 부분 클릭해 주시면요. 토큰 가져오기라는 창이 뜨는데요. 이 부분에서 가장 위쪽에 검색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검색창에서 유에스디티라고 검색을 해주시면 아래쪽에 초록색으로 된 테더 유에스디 갈로 열고 USDT 갈로 닫고, 네, 요런 메뉴가 있습니다. 요거 한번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가장 아래쪽에 다음을 클릭해 주시면 네, 이렇게 토큰 가져오기라고 나오고요. 잔액이 얼마 있다라고 나오고 가장 하단에 토큰 가져오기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메타마스크에 유에스디티가 보이실 겁니다. 네, 이번 영상에 제가 가르쳐 드린 방법대로 하면 아무리 초보라도 누구나 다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제가 감히 장담을 할 수 있겠고요. 여러분들 혹시나 안 보인다라고 하시면 반드시 꼭 이더리움 mainnet인지 확인을 해 주시고요. 내가 이더리움 mainnet에서 USDT 토큰 기호를 추가했는지 확인을 해 주시면 꼭 이렇게 들어와 있을 겁니다. 저희가 에프티엑스에서 이더리움 mainnet을 통해서 유에스디티를 보냈기 때문에 반드시 들어와 있을 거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 참고 사항입니다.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추후에 엠알에스티를 구매 시, 즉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팀에다가 유에스디티를 전송을 할 때 약간의 이더리움이 필요한데요. 이 이더리움을 메타마스크에 만드는 방법은 제가 고정 댓글로 남겨드릴 테니까요. 글로 남겨드릴 테니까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한글 거래소를 이용한 방법도 제가 남겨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이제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더마르스 관련 카톡방이 있는데요. 이 방법대로 해보시고 좀 안된다 싶은 부분은 유튜브 댓글로는 어느 정도 알려드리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고정 댓글에 제 카톡방도 남겨드릴 텐데요. 그쪽으로 들어오셔서 저한테 말을 걸어주시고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라고 물어봐 주시면 제가 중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이제 제가 한 방법대로 하신 경우에 제가 좀 쉽게 알려드릴 수 있고요. 제가 한 방법과 조금 다르게 하셨던 분들은 제가 조금 파악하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그 부분은 좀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 영상 더마르스의 아이이오와 관련해서 이더리움 유에스디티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초보자용으로 천천히 다뤄봤습니다. 혹시나 궁금하신 분들은 제 카톡방에 오셔서 질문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 반드시 아이이오에 참여를 하신다면 꼭 수익을 거두시길 제가 기원드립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땡칠이었습니다.